투자가를 위한 경제 콘텐츠 AK라디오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동혁 부장님과 함께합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부장님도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오늘의 주제 이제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의 주제는 한미약품 경영권 분쟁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네.
아시아경제에 한미약품을 검색하면 진짜 많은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요즘 경영권 분쟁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최신 상황이 어떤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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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합시다.
우선 이제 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올 초에 이제 발생했죠.
네. 네. 네.
송영숙 한미약품그룹 회장과 그의 딸인 임주현 사장, 맞죠?
네. 네. 네.
네, 한미약품그룹을 오씨아이 그룹과 통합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이제 경영권 분쟁이 시작됐는데요.
맞습니다. 네. 네.
벌써 이게 올 초에 있었던 일인데, 네, 지금 구월이에요.
일월이죠. 네. 네.
근데 이 경영권 분쟁이 끝이 나지 않는다 는 이런 네, 기사를 봤습니다.
네. 네. 아직도 현재 진행형. 네.
그리고 최근 기사를 보니 뭐 삼 차전이 시작됐다 이런 말이 나오던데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일 차, 이 차는 어땠고 삼 차는 어땠고 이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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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 일 차전, 그러니까 일 차전, 이 차전, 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이제 뭐 우리가 비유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네네.
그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일, 이 차전은 모두 역전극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그 모녀하고 그 아들, 형제들하고의 이 가족 간의 대립인데, 일 차전은 이 삼월 말에 그 한미약품그룹 지주사인 한미사이언스 정기주주총회가 일 차전이었거든요.
네. 음, 네.
이 그 일월에 모녀가 여기 그 송 회장님하고 임주현 사장님하고 모녀가 이 상속세 마련 등을 위해서 그 오씨아이 그룹에 통합할 이제 하려고 발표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경, 그렇게 하니까 경영권을 이 넘겨받지 못하게 된 게 확실하게 되는 그 두 아들들 임종윤, 임종훈 그 형제가 이 반발을 하면서 이 정기주주총회에서 이제 지분 싸움이 일어났는데, 당초 예상은 이제 그 이 모녀가 승리할 걸로 봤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걸 뒤집고 형제가 승리한 거죠.
음.
그 형제가 승리한 거는 이제 원래 모녀 쪽에서는 그 주요한 그 기관 투자자인 국민연금의 지지를 받았었는데, 그 이 돌아가신 선대 임성기 창업회장님, 우리 전에 방송에서도 한미약품 역사 얘기할 때 나왔었죠.
네. 음, 네네.
이 그 고향, 고향 후배이신 개인 최대주주 신동국 한양정밀 회장님, 이, 이 의외로 형제들, 아들들 쪽에 이제 그 손을 잡아줬고요.
음. 음. 한테, 네.
또 그것보다도 그 주총장에서 소액 주주들이 이 형제 편을 압도적으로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이 예상을 뒤엎고 아, 형제가 역전승을 했고요.
어.
일 차전에서.
어, 네.
그리고 이 이를 바탕으로 그 지주사 이사회를 과반수를 이제 그 형제가 차지했어요.
네.
형제가 차지를 하고 이 어머니인 송 회장을 한미약품 그룹 지주사 회장에서 해임을 시키고 동생인 임종훈 저 대표가 대표이사로 앉아가지고 지주사의 경영권을 이제 확보했습니다.
네. 아.
어, 이래서 이제 역전극이 됐죠.
음.
네.
음, 그럼 지금 설명해 주신 건 일 차전.
이거는 이제 일 차전, 네.
그럼 이 차전도 아까 역전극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상황이었는지 설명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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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쭉 뭐 이제 많이 이제 기, 기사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그렇게 해서 형제가 그룹을 장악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칠월 초에 갑자기 이 당초 형제 쪽에 힘을 줬던 캐스팅보트 신동국 회장이, 회장님이 이 모녀 쪽으로 예, 손을 바꿔잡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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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갑자기. 어, 네.
그래서 다수 지분을 확보하고 이 그룹을 공동 경영하자는 그 로펌까지 나와서 계약서까지 썼습니다.
음. 네.
이 계약서는 단순히 무슨 그 이 신사협정이 아니고 이 삼자 중에 누군가라도 지분을 매각하게 되면 상호 간의 우선 매수권, 그리고 어디 팔 때 동반 매각 청구권, 내 것도 같이 팔아야 된다.
음. 네. 아.
이런 정도까지 들어간 강력한 그 이 계약을 맺었어요.
아. 음. <gasps> 네.
그래서 이제 요즘은 모녀 대 형제에서 삼자 연합 대 형제라고 이제 보통 음, 표현이 나오죠.
음, 불리는군요. 네.
그 모녀의 그 신동국 회장님이 붙었으니까.
음, 네네.
이와 관련된 최근 뉴스는 칠월 초에 했던 그 계약서대로 이 모녀가 가지고 있던 지주사 지분 육 점 오 퍼센트를 신동국 회장님하고 그 회사에서 수요일이죠. 이번 주 수요일 사 일에 매입을 완료해서 신동국 회장님이 명실상부하게 개인 일대 주주로 올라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일월 달부터의 그림을 보면 연초에 한미약품하고 통합을 발표했을 때 오씨아이 그룹이 들어와야 될 자리에 이제 신동국 회장님이 들어온 그림이 됐죠.
음. 네. 아. 어, 이제 좀 뭔가 일 차전, 이 차전 설명을 해주셨고, 그럼 이제 가장 최근 이제 상황이 삼 차전이라고 불리는데요.
네. 음. 네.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며 어떻게 시작됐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어, 삼 차전은 역전승이 아닙니다. 일, 이 차전과 달리 삼 차전은 예, 시도했는데 실패했어요.
어, 다르네요. 네. 네.
그 삼 차전은 팔월 이십팔일, 지난달 이십팔일 날 갑자기 터졌는데, 이 이 차전에서 그 삼 자 연합이 결성이 됐지만 일 차전에서 이긴 형제가 그 한미사이언스 지주사의 이제 그 이사회 과반수를 차지한 건 이제 그대로거든요.
음, 네. 팔, 네.
왜냐하면 주주총회가 열린 건 아니고 그냥 그 주요 주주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다른 쪽과 손을 잡은 상태에 불과한 거니까.
네. 네. 네.
그랬는데 그 일 차전 때 승리해서 지주사 대표, 한미사이언스 대표로 앉아있던 동생 임종훈 한미사이언스 대표가 그 메인 사업회사인 한미약품 그 박재현 대표이사라고 그 약학박사 출신이 계시는데 지주사에서 갑자기 인사를 해서 그 한미약품 박재현 대표이사를 <clears throat> 직급을 사장에서 전무로 강등시키고 업무도 대표이사의 경영총괄에서 그냥 연구개발 그 제조 업무만 하라고 강등을 시키는 인사를 했어요.
음. 네. 네. 음. 네. 아.
어떻게 보면은 뭐 가족 내 뭐 친위 쿠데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비유해 볼 수 있겠죠.
음. 네.
이 결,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이 시도는 이제 실패한 거고요.
네.
그러면 그, 그 실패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왜 이 삼 차전이 벌어졌느냐 한 게 그 이 차전에서 승리해서 삼자연합이 결성됐잖아요.
네. 네.
삼자연합은 이 자신들이 직접 그 대표이사를 맡아서 경영을 안 하겠다.
음.
이제 이사회를 맡아서 이를테면 뭐 해외 그 제약회사는 이제 해외 기업들처럼 이사회로 물러나고 이 지주회사하고 사업회사를 다 전문 경영인 체제를 도입하겠다.
네. 음.
그랬거든요.
네.
그러려면은 제일 먼저 그 내보내야 될 사람이 임종훈 한미사이언스 대표이사잖아요. 그 형제 측 동생.
음. 네, 네.
그래서 계속 경질하려고 나가라, 뭐 그리고 시도 저 이 설득도 하고 뭐 이런 이런 걸로 알려져 있어요.
아. 네.
그런지 계속 그 이렇게 이 지주사 대표를 그만두고 이 계열사의 대표이사로 옮기라고 이제 설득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음.
사실은 임종훈 그 이 그 지주사 대표는 이 가족의 난이 일어나기 전에는 이 한미정밀화학이라는 주요한 그 저 계열사의 대표를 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맡았던 계열사로 돌아가라.
음.
이제 이렇게 했다고 저는 이제 뭐 들었습니다.
아. 음, 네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무력화시키려고 이 초강수를 일단 뜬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어, 제가 왜 이번에는 역전승이 안 됐다고 말씀드렸냐면 한미약품이 법적인 근거가 없는데요?
네.
이러고 그냥 아예 무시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한미약품이 로펌의 법률 검토를 시켜서 단순 지주사라고 해서 법인체가 다른데 이 한미약품이라는 다른 법인의 대표이사를 근거 없이 직급을 변동시키거나 이럴 수는 없, 없는 거 아니냐.
음. 음. 아, 할 수가 없다. 네네.
그러려면 한미약품 이사회를 열어야지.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이 그거는 근거 없는 법적인 근거 없는 시도였다. 우리는 그 이 저 인정하지 않겠다.
네네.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역시 바로 며칠 전인데 구월 이일 날 이 그 형제 중에 형 임종윤 대표는 이 한미약품의 사내이사로 들어와 계세요.
네. 네.
이제 동생은 한미사이언스의 대표이사고, 이 워낙에는 이 차전에서 이겼기 때문에 한미약품도 주주총회를 해서 형인 임종윤 대표이사는 한미약품 대표이사를 맡아서 형제가 지주사와 메인 사업회사의 대표이사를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이제 그 이 형인 한 임종윤 사내이사가 사내이사 자격으로 그 이사회 소집을 요구했어요. 이사회 소집을 요구해서 안건으로 본인을 대표이사로 취임한 안건을 올렸는데 한미약품은 이 그 삼자연합 쪽이 이사회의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당연히 부결시켜버렸죠.
안 되죠. 네.
그냥 바로, 바로 부결시키고 그 고 지난주에 동생인 임종윤 그 지주사 대표가 냈던 인사 바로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음. 네.
이사회가 열린 김에 워낙에 있는 그 동생이 전무로 강등이라고 했던, 응?
네.
그분을 그냥 대표이사 사장으로 재선임을 했어요. 그러니까 삼 차전은 형제 측이 패전한 거죠.
아. 그러면 뭔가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의문점이 하나 드는데요.
네. 네. 네.
아까 한미약품 이사회 그 삼자 연합이 이, 그 이사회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과반수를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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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러면 이제 형제 입장에서 봤을 때, 음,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누가 봐도 질싸움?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었죠. 네.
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무리수를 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왜 그렇게까지 한 걸까요?
어, 제약업계에서도 형제가 좀 무리수를 뒀다는 이제 평이 많아요.
네. 네, 네.
아까 그, 저, 지주사에서 사업회사 대표이사를 전무로 강등시키는 인사도 그랬고, 그게 이, 사실 삼자연합에서 그 지주사인 한미사이언스 임시주, 임시주주총회 소집을 요구를 했어요.
네. 네.
지난달에. 근데 그 지주사의 이사회 구성도 그 조정을 해서 이 그 삼자연합이 이 과반수를 차지하는 시도를 하려고, 그리고 임종훈 저 대표이사도 거기서 이제 해임시키려고, 이제 계속 그렇게 이 본인들의 입지가 점점 좁아지니까 이 현실적으로 그 결과가 나오기는 어렵더라도 계속 반응을 보이고 뭐, 뭐 이를테면 분쟁을 일으켜서 최대한 본인들의 입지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이다 라고 제약업계 관계자들은 보고 있죠.
네. 음. 아, 음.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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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면 이제 올 초부터 시작된 이 경영권 분쟁이 진짜 끝나지 않는데, 네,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이 제약업계에서는 좀 계속 길어질 것 같다는 예, 예, 전망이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볼 때 이 가족 간 분쟁이 너무 길어지면서 이 그 가족끼리 적절한 선에서 타협을 하거나 화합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점점 아닌 쪽으로 간다고 들리거든요.
네. 아, 아직 더 길어지는. 음. 네. 음. 어.
그래서 가족 분쟁이 오히려 한미약품 자체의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쪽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좀 그런 우려가 있어 보여요.
음.
왜냐하면 한 예로 바로 저 지난 이 일에 그 한미약품 이사회에서 그 사내이사인 그 형제 중에 형 임종훈 이사가 본인의 대표이사 선임이 부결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데 임종훈 이사는 워낙에 그 이 코리그룹이라는 또 어떤 제약을 유통하고 신약을 개발하는 본인의 개인 회사를 가지고 있어요.
코리그룹.
근데 이제 그 개인 회사가 이 북경에 진출한 북경 한미약품의 유-, 의약품 판매 대행을 해주는 저 그 판매 대행사가 돼 있는데,
어, 네. 아, 네네.
코리그룹이 북경 한미약품 판매 대행 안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엄포를 놨거든요.
자기 회사인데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뭐랄까요, 약간 그 이 좀 극단적인 이제 이를테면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치킨 게임 쪽으로 좀 가는 느낌이 살짝 있죠.
음.
이 북경 한미약품은 우리나라 제약회사 중에서 해외 진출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히는 회사예요. 매출도 크고 중국에서 현지화에 성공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중국, 중국에서 팔 중국 사람들을 위한 약을 중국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을 해요.
음.
근데 중국의 관련법상 이 의약품 유통을 직접 못하고 이제 유통 전문회사에 맡겨야 된다고 그래요.
네, 네.
그것을 임종훈 그 이 이사가 이제 대표로 있는 코리그룹이 쭉 대행을 이제 해준 거거든요.
회사. 네. 코리그룹. 네.
이, 이거를 안 하겠다고 그러면은 북경 한미약품의 판매에 타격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본인의 코리그룹도 매출이 주는 거잖아요. 뭐 코리그룹도 크게 보면은 그 한미약품 그룹의 이제 관계사라고 볼 때 특수관계인 회사니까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 좀 심한 말로 너 죽고 나 죽자, 뭐 자폭작전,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우려도 살짝 보여서, 아유, 가족 분쟁이 좋은 쪽으로 해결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룹 전체에 피해를 주는 쪽으로 가면 어떡하지?
음. 음.
이런 걱정들을 투자자들 많이 하세요.
음. 어, 이게 그, 이 지금 오너 가족의 경영권 분쟁이 하나의 그런 그룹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기업의 성장을 막는 결과까지 초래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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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봐 걱정이지요.
어, 네네.
이 국내에서도 한미약품 그룹 내부도 분위기가 뒤숭숭한 거는 많이 알려져 있고요. 또 일부 연구개발 인력도 뭐 좀 옮긴다거나 이탈하려는 움직임이 있다, 뭐 이런 말도 들리거든요.
네. 네. 네.
그 제약회사의 기초체력의 문제잖아요.
네.
연구개발은. 그래서 사실 이, 이 올해 이 분기 한미약품 실적 발표됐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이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고, 이 그런데 이 가족 분쟁이 계속 진행되면서 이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안 돼서 지지부진하고, 또 최근에 주가가 또 뚝 떨어지기도 했었고, 현재도 지주사 한미사이언스하고 그 사업회사 한미약품하고 모두 지난 일 년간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하면 이 주가가 턱없이 낮은 가격에서 움직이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아. 음. 어. 아, 아이고, 네.
이 개미 투자자들 속이 타는 상황이죠.
음. 그러면 이제 투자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사실 이 분쟁이 뭐 좋게, 어, 좋게든 나쁘게든 끝나야 되는 건데 마무리돼야 되는 건데 그럼 이게 언제쯤 끝날 것으로 예상이 되나요?
네. 네, 네. 네. 마무리, 네, 네, 네. 지금 제약업계에서는 올해 내내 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아, 엄청 길어지네요.
그, 왜냐면, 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게, 그, 삼자연합이 이 차전에서 역전승을 하고 삼자연합이 결성이 돼서 삼자연합이 한미사이언스의 임시주총 개최를 요청했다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네. 네. 네네.
그때 이 한미사이언스의 이사회의 과반은 형제 측이 갖-, 장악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 형제 측이 이사회 개최를 거부했어요.
음.
왜냐하면은 삼자연합이 이사회를 개최하면은 자기들한테 불리한 그 안건을 올릴 거니까 아예 이제 이 그 거부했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신동국 회장님하고 모녀 삼자연합은 법원에 임시주주총회 개최 허가 신청을 뭐 낼 계획이랍니다.
음.
이제 그렇게 해서라도 이 임시주총을 여-, 개최하겠다.
음. 네.
그런데 보통 법원에 아직 안 낸 걸로 알고 있지만 내도 법원 결정까지 나오는데 뭐 심리하고 그래서 한두 달 정도 걸린다고 그래요.
음.
그럼 지금이 벌써 구월이니까 시월, 십일월까지 가겠죠?
음.
그리고 주주총회 열어도 이제 뭐 몇 달 걸리고 그러면 연말 다 되잖아요.
음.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 사실상 올해 일월 달에 그 시작된 가족 간 분쟁이 일 년 내내 집안 싸움하다가 날 새게 되는 거죠.
내년까지. 네. 음, 그러네요.
네.
음. 그럼 뭔가 이제 이 투자자들을 위해서라도 빨리 문제가 해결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이게 또 이 임시주총이 열리던 또 안 열리던 거기서 문제가 해결이 원만하게 돼야죠.
음.
이제 우리 같은 이 언론이나 투자자들은 둘 중에 누구 편을 들자는 게 아니라 가족들이 다 화합해서 회사가 안정돼서 실적이 좋고 주가에 반영되길 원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죠. 네네.
그런데 이게 그 올해까지 이런 상태가 유지가 되면 결국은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내년 삼월 정기주주총회까지 갈 거잖아요.
어, 아.
그러면은 기약이 없어지니까 이 투자자를 위해서라도 가족을 위해서라도 이 한미약품 그룹과 제약업계를 위해서라도 가족들과 최대 주주인 신동국 회장님이 빨리 화합을 하시고 경영 안정을 이뤄내서 이 가족 분쟁 디스카운트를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또, 네. 네. 음, 그러게요. 빨리 모든 문제가 해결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오늘은 한미약품의 경영권 분쟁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유익한 내용 주신 이동혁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AK라디오 여기서 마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